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샤샤샤.
안녕하세요, 슈가예요. 오늘은 한번 밖에 나가봤는데 첫눈이 오더라고요. 시간이 좀 오래됐지만 그래도 뭐 눈이 오는 것 같아요. 아, 모르겠다. 우리 고양이들 한번 보실래요? 에휴, 빛이 반사되네. 아쉽게도 두 명이 안 보이네요. 한 명 가출했고. 괜찮아요. 이 귀여움이가 있으니까요. 첫눈 참 예쁘죠? 원래 수야할 때 찍어야 되는데 지금 찍으니까 좀 그렇네요. 아우, 딱꼬치. 아우, 딱꼬치 싫어. 아무튼 이상 슈가였어요. 첫눈이에요. 그럼 안녕.